어, 오늘은 순환, 어, 피를 순환시키는 혈관에서 볼 텐데, 자, 여러분 뭐 동맥, 정맥 다 들어봤죠? 자, 동맥부터 한번 볼게요. 동맥이라고 하는 건요, 심장에서 피가 나가는 혈관이래요. 길이래요. 자, 나간다. 자, 우리가 심방의 구조는 심바, 아, 심장의 구조는 심방과 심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심실이라고 하는데 연결되어 있는 관이에요. 자, 봐봐, 그림 봐볼게요. 상당히 두께가 두꺼워요. 단 다른 거에 비해서요. 자, 근육이 상당히 많다는 건데요. 이유는 뭐냐? 피가 한 번에 쫙, 몇, 몇 칠십 밀리리터 이상이 쫙 나가려고 그러면은 상당히 피를 세게 내뿜으니까 튼튼해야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동맥은 혈압이 높아요. 그래서 이게 피가 쫙 나올 때 수축했다가 늘어났다가 하면서 어, 맥박이라고 하는 것이 잡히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몸속에서는 동맥을 솔직히 몸속 깊숙이 있는데, 어, 목이나 손목에서는 좀 피부 가까이 있어서 이 맥박을, 어, 거기를 이용해, 그러니까 손목을 이용해서 맥박을 잴 수가 있죠. 자, 반면에 정맥은요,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입니다. 피가 들어옵니다. 자, 혈압이 높을까요, 낮을까요? 혈압이 낮겠죠. 그럼 모세혈관 뭐예요? 어, 그 사이가 되겠죠. 중간 정도. 자, 그렇다면 이제 모세혈관은 나중에 보고 정맥부터 볼게요. 자, 정맥은요, 어, 두께가 좀 얇, 얇긴, 얇은 근육으로 되어 있는데요. 뭐 여러분들 힘, 피, 막, 뭐, 뭐라, 뭐라고 해야 되냐? 손목 딱 잡고서 막 주먹 확 쥐면은 손등에 뭐 핏줄 같은 거 쓰죠. 어, 그게 정맥이에요, 정맥. 자, 이 정맥은요, 어, 심장이 쿵쾅 뛰면서 피가 이렇게 흘러요. 쿵, 쾅, 쿵, 쾅. 즉, 반복적으로 뒤로 가는, 수-, 뒤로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피가 처-, 혈압이 낮은 정맥에서는요, 자칫 잘못하면 피가 거꾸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럼 돼요, 안 돼요? 안 되겠죠. 그래서 뭐가 있냐? 지금 밑에 그림 보는 것처럼 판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자, 판막은 요게 판막인데요. 어, 피가 갔다가 어, 쿵, 쾅 뒤로 올 때 어떻게 하냐? 착 닫혀요. 그래가지고 뒤로 거꾸로 못 가게 합니다. 그래서 피가 역류하는 거를, 거꾸로 흐르는 거를 방지하는 게 바로 이 판막이에요. 이게 문제 생기면 어떻게 되냐? 뭐 핏줄이 엄청나게 쓰겠죠. 어, 하지정맥류라고 하는 거 있는데 제가 수업 시간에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자, 이제 저 모세혈관 가봅시다. 자, 모세혈관은요, 어휴, 그림이 되게 제가 또 붙여놓은 게 되게 예쁜 게 하나 있는데, 우리 온몸에 쫙 다 퍼져 있어요. 동맥에서 모세혈관을 가는데 쫙 다 퍼져 있는데, 솔, 솔직히 이 모세혈관의 수를, 수를 다 셀 수는 없어요. 그냥 대략 우리가 모든 몸에 있는 혈관의 길이는 십만 킬로미터 정도라고 얘기만 하는데요. 자, 봐볼게요. 상당히 얇아요, 두께가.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 적혈구가요, 한 개 정도만 지나갈 수 있는 상당히 얇고 좁은 길입니다. 자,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느냐? 여러분들이 온몸에 퍼져 있으니까 다 우리 온몸에 세포들하고 다 지나, 피, 세포들 사이를 피, 혈관이 다 지나가겠죠? 자, 그러면 적혈구가 역할이 뭐였어요? 적혈구는 산소 운반이죠. 자, 즉 자기가 가져온 산소를 주위에 있는 세포들한테 줍니다.
자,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피 속에, 혈장 속에 있는 영양분 또한 세포들한테 다 줘요. 자, 이제부터 열, 일 열심히 해 하면서 다 주겠죠. 그럼 애들이 아우 thank you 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죠, 세포들이. 자, 근데 세포들 다 일하다 보면 쓰레기 만들어지겠죠. 자, 어떻게 해요? 야, 내 쓰레기는 갖다 버려라 하고서 쓰레기 갖다 줍니다. 즉, 이 얘기는 뭐냐? 이 모세혈관은요, 주요 임무가 뭐냐? 우리 온몸에 퍼져서 세포들하고 뭐하냐? 세포와 이런 식으로 물질 교환을 해줍니다. 이게 이 모세혈관의 되게 중요한 역할이 되겠죠. 산소 주고 이산화탄소는 쓰레기는 갖다 버려 받아라. 영양분 주고 노폐물 받아라. 어, 이것이 바로 이 모세혈관이, 모세혈관이 하는 일, 즉 모세혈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질 교환이 가능하다. 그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. 수고하세요.